챗GPT는 미국 오픈AI사가 개발한 챗봇입니다. 오픈AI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리드 호프먼 링크드인 회장, 피터 틸 클래미엄 캐피탈 회장 등이 공동으로 설립한 스타트업이죠. 대화형 인공지능 챗GPT에게 이용자는 질문과 지시사항을 프롬프트에 입력을 하면 똑똑한 챗GPT는 이용자가 원하는 응답을 표현해주죠. 챗GPT 기능과 활용 방법을 살펴볼까요? 우선 이메일, 글쓰기, 시, 코드, 번역 등 다양한 텍스트를 생성하고요. 자연스러운 질문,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서 답변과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죠. 또한 긴 텍스트를 요약하거나 원하는 정보를 찾아주는 역할도 똑똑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챗GPT를 통해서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연습을 할 건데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 구체적인 설명을 해야 되고요. 원하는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상세한 지침을 추가해 줘야 됩니다. 또한 다양한 프롬프트를 시도해서 최상의 결과를 찾아내는 역할은 이용자의 몫입니다. 자, 그럼 챗GPT를 사용할 준비하기를 해볼까요? 챗GPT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선 공식 사이트에서 계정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사용자라면 구글 계정을 모두 사용하고 계시죠? 여기서는 구글 계정을 연동해서 챗GPT에 등록할 겁니다. 자, 그럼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하도록 할게요. 크롬 브라우저가 실행이 되셨으면 먼저 구글 로그인을 해줄게요. 구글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면 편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을 선택하셔서요. 여러분들의 구글 계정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접속하도록 할게요.
접속이 되셨으면 우리는 구글 검색 박스에다가 챗GPT라고 공식 사이트에 접속을 할게요. 검색 결과를 살펴보면 첫 번째 보이는 챗GPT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홈페이지가 열렸고요. 우리가 여기 챗GPT에다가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보면은 여러분들 시작하기, 로그인, 회원가입하고 보이실 거예요. 기존에 챗GPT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분들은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새로 가입을 할 거기 때문에 저와 같이 가입이 아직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회원가입 클릭합니다. 기존 가입되어 있는 분들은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계정 만들기 화면이 실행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계정에 로그인을 하셔도 되지만 우리는 미리 구글 계정에 로그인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구글로 계속하기 버튼을 통해서 구글로 로그인을 연동하도록 할게요. 구글로 계속하기 클릭하세요. 그러면 계정에 접속하라는 화면이 나오네요. 그럼 여러분들 계정을 찾아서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수락하겠냐라는 메시지가 나올 거고요. 화면 하단에 계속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도록 할게요. 사용자의 이름을 입력하라고 나오네요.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이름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생년월일도 연, 월, 일 형식에 맞춰서 입력하도록 할게요. 계속 버튼 눌러줄게요.
가입이 되셨죠? 우리는 여러분들이 지금 구글 계정으로 연동해서 챗GPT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로그인할 때는 구글로 계속하기 눌러서 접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챗GPT 접속도 됐으니까 간단하게 챗GPT를 활용해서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보이세요. 메시지 챗GPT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지금 점심시간이고 해서 저는 요리를 해달라고 하고 싶어요. 저와 동일하게 한번 입력해 볼게요. 저는 당근, 양파, 닭가슴살, 치즈로 만들 수 있는 음식을 3가지 알려줘 라고 입력했어요. 저와 동일하게 입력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입력하고 싶은 내용을 맞춰서 입력하셔도 무방합니다. 입력이 다 되신 분들은요, 엔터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어때요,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내가 궁금해서 물어본 질문사항에 대한 답변을 제시해 줬네요. 마음에 드는 결과물이다 그러면 고맙다는 인사말도 한번 남겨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외에도 다른 내용의 결과물이 나오길 원한다면 여러분들이 다른 형태로 질문을 유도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또 다른 질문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깔끔하게 답변을 요하기 때문에 우리 상단에 보면 새 채팅 버튼이 있어요. 이 새 채팅 버튼을 한번 눌러서 처음 화면으로 바뀌었죠? 자, 이 화면에다 다시 한번 질문을 유도해 볼게요. 자, 그대로 클릭 한번 해주시고요. 저는 혼자 사는 70대 어르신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고단백 음식이나 대체 음식을 소개해줘 라고 이번에는 입력해 봤어요. 여러분들 궁금한 다른 사항을 입력해서 유도하셔도 좋고요. 갑자기 프롬프트에다가 어떤 내용을 입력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은 저와 동일한 내용으로 한번 입력해 볼게요. 결과는 저와 다를 수 있으니까요. 입력이 다 되신 분들은 엔터 버튼 한번 눌러서 프롬프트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혼자 사는 70대의 어르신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고단백 음식이나 대체 음식을 소개합니다 하면서 어르신의 식사는 간단하고 조리 과정이 적으며 영양이 풍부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의 주제로 아래에 몇 가지 음식을 추천했어요 라는 내용과 함께 이렇게 다양한 결과물이 나왔네요. 오, 시판 대체 식품도 알려준 게 있네요. 여러분들의 프롬프트 결과물은 어떤가요? 저와 동일한 질문을 했어도 결과는 다를 수 있어요. 자, 우리는 서로 다른 AI니까요. 어때요, 여러분들? 챗GPT 활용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의 궁금한 사항을 입력해 보는 거예요. 대화하듯이. 자, 그러면 우리 했던 이 내용을 가지고 스마트폰에선 또 어떨까요? 스마트폰에서의 챗GPT 상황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스마트폰을 한번 열어보세요.
지금 보이는 화면은 제 스마트폰이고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에서 챗GPT 앱을 설치할게요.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셔서요. 챗GPT 앱을 먼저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설치가 되어 있는 분들은 로그인도 되어 있을까요? 자, 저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행된 챗GPT 화면입니다. 잠시 설치하실 분들 그리고 로그인 연결하실 분들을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기다리시면서 고급 음성 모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하고 갈까요? 지금 챗GPT 보이스라는 기능이 생긴 거 알고 계시죠? 챗GPT 보이스는 고급 음성 모드를 출시하면서 고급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챗GPT 보이스 기능의 사용법, 활용법 이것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은 들어요. 우선은 지금 제 화면에 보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검은색 동그라미가 있어요. 이게 보이스 기능이에요. 이 보이스 기능은 고급 음성 모드는 우선 기본적으로는 유료 사용자들에게 제공되는 기능인데요. 무료 사용자분들도 월간 프리뷰를 통해서 제한된 기간 동안은 이용하실 수 있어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표준 음성 모드도 충분히 유용하니까 꼭 결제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이 보이스 버튼을 한번 눌러볼 건데요. 여러분들 어때요? 설치는 다 됐고 로그인도 다 되었죠? 그럼 저와 동일한 화면을 마주하고 있을 텐데요. 자, 다 같이 오른쪽에 검은색 동그라미 보이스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음성 모드가 실행이 됐는데요. 목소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반가워요. 함께 즐겁게 일해보고 싶군요. 어떤 것부터 시작할까요? 반가워요. 함께 작업하는 게 너무 기대되는데요. 얼른 시작하고 싶네요. 자, 어디부터 출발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식사는 하셨어요? 어서 같이 작업하고 싶어요. 무엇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시작해둔 거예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를 찾아주세요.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하루는 어때요? 같이 멋있는 걸 만들어 볼 생각에 지질거리는데요.
안녕하세요. 같이 뭔가 해볼 생각에 신이 나네요. 무엇부터 도와드리면 될까요? 안녕. 잘 지내요? 머리에 떠오르는 게 나한테 물어봐요. 완료거든요.
안녕하세요. 전 이미 달려볼 준비 만만이랍니다. 먼저 처리하고 싶은 게 있으면 알려만 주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 도울 수 있게 되다니 신나는데요. 시작해볼까요?
자, 이렇게 마음에 드는 보이스를 하나 선택할게요. 저는 이 아이로 정할게요. 새 채팅 시작 터치할게요. 안녕, 너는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는 챗GPT예요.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도와드릴 수 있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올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학생에게 전할 수 있는 최고의 조언은 뭘까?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학생에게는 꾸준히 노력하고 새로운 경험에 열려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드는 것도 잊지 말라고 하면 좋겠네요.
고교학점제라고 하던데 무슨 내용이야?
학점은 대학교에서 학생들이 듣는 각 과목의 성취도를 나타내는 점수예요. 보통 A, B, C 등급으로 나뉘고 높은 학점을 받기 위해선 과제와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어야 합니다. 이 학점들은 졸업과 진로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해요.
올해부터는 고교학점제가 시행된다는데 어떻게 해야지 좋을까?
고교 학점제가 시작된다면 학생 스스로 과목을 선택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는 것이 중요해요. 본인이 관심 있고 잘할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하고 계획적으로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아요. 필요하면 선생님이나 선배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고마워.
천만에요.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자, 여러분 어때요? 기존의 이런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는 한마디 하고 대답 듣고 또 한마디 하고 대답 듣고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을 또 했다가 안 했다가 또는 툭툭 끊기게 대화가 나눴었는데요. 이제 굉장히 자연스럽게 실시간으로 내 음성을 인식하면서 연속적인 대화가 가능해진 거 보이셨어요? 인공지능이 정말 많이 좋아졌네요. 이제는 시리, 빅스비를 잘 쓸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럼 제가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뉴스 요약하기인데요. 오늘 날짜의 뉴스를 요약해서 알려달라고 하면 내가 인터넷에서 기사를 쫙 긁어 모은 다음에 주요 뉴스들을 정리해서 알려주더라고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오늘의 주요 뉴스 요약해줘.
주토피아는 다양한 동물들이 사는 도시를 배경으로 한 애니메이션이에요.
잠깐.
주인공인 토끼
오늘 날짜의 주요 뉴스를 요약해달라고.
흥미진진한 모험을 오늘 주요 뉴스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에 직접 출석한 것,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의 47대 대통령으로 취임하며 미국 우선주의를 강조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날짜의 연예계 소식은 뭐가 있었어?
오늘 연예계 소식으로는 가수 겸 배우 고 윤희의 사망 18주기를 맞아 추모의 물결이 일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또한 배우 나철 씨의 2주기를 맞아 동료 배우들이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한편 YG엔터테인먼트는 2월 7일부터 23일까지 전국 투어 오디션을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의 서울 날씨도 알려줄래?
오늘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마이너스 1도였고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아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되었습니다. 외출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신기하고 편리하죠? 출퇴근 준비할 때나 또는 운전할 때 이런 내용을 물어보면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더라고요. 아침에 사실 많이 바쁘시잖아요. 신문이나 기사를 찾아볼 시간적 여유도 부족한데 또 이럴 때 챗GPT가 깔끔하게 요약해서 알려주니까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또한 다른 나라의 언어를 듣고 바로 알려주는 기능도 너무 유용하더라고요. 동시통역 기능 혹시 써보셨어요? 그 기능 또한 너무나 대박이었어요. 나중에 또 다른 영상에서 이 내용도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지금 보이스랑 대화 나누듯이 했던 내용들이 텍스트로 변해서 보이는 거 확인되시죠? 나중에 언제든지 텍스트로 다시 확인해서 내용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 PC 버전에서 질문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챗GPT 스마트폰 버전에서도 한번 질문을 요하도록 할게요. 화면 하단에 보면 메시지라고 입력되어 있는 버튼이 보여요. 터치 한번 할까요?
자, 문자판이 열렸고 여러분들은 이 문자판을 이용해서 궁금한 사항을 입력할 거예요. 또한 저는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음성으로 질문을 유도하도록 할게요. 그럼 제가 쉬는 동안에 살이 쪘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절실히 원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한번 질문을 유도하도록 할게요. 마이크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할게요. 보이시죠? 터치하세요. 일주일간 체중을 2kg 줄일 수 있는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을 표로 만들어줘. 제가 다이어트가 굉장히 급해서 일주일 동안 체중을 2kg를 줄이고 싶거든요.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싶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식단을 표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어떻게 잘해주는지 한번 볼까요? 자, 그대로 화살표 위로 향하는 버튼을 한번 터치하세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주일 식단을 표로 만들어 줬습니다. 간식도 있네요. 추가 팁들 알려줬어요. 역시 운동도 해야겠죠. 여러분 어때요? 너무나도 똑똑하지 않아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제가 원하는 내용 그대로 프롬프트가 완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 더 해볼까요? 그럼 다시 또 질문사항에다가 터치하고 입력을 할 건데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또한 스피커를 통해서 음성으로 메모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내용의 주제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앱에서도 새 채팅 아이콘이 있어요. 오른쪽 상단에 새 채팅 아이콘을 눌러줄게요. 그리고 메시지 박스에 보이는 음성 인식 아이콘을 한 번 더 눌러서 저는 음성 메시지로 전달을 할게요. 두 명이 30만 원으로 숙식까지 해결할 수 있는 1박 2일의 부산 여행 코스를 짜주세요.
제가 음성으로 전달한 내용이 텍스트가 맞게 들어왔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요. 혹시라도 텍스트에 오타가 있다면 수정해 주시면 돼요. 아, 맞게 들어왔네요. 전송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검은 화살표 버튼을 터치하고 눌러줍니다. 두 명이서 30만 원의 예산으로 1박 2일 동안 부산에서 숙박과 식사를 포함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일정을 제안받았어요. 1일차와 2일차를 시간대별로 정리를 해 주었네요. 예산도 꼼꼼하게 잘 짜여진 것 같아 즐거운 부산 여행을 즐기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여행 일정표가 짜여졌을까요? 몹시 궁금하네요. 오늘 저와 함께 챗GPT란 무엇인가에 대해 간단한 핵심 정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흥미로우셨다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